뭐 사랑을 이제 누가 줬냐, 누가 덜 줬냐 이렇게 하신다고 했는데, 근데 책에 보면 아동기적 사랑은 사랑을 받는 거, 그리고 성인은 이제 성인의 사랑이라고 해서 이제 사랑을 줘야 된다 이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사랑을 받고 얼마나 받았냐로 싸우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사랑받고 싶은 것은 인간이라면 당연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성인이 되면 사랑을 줘야 되나요?
음. 네. 내가 그 얘기를 하면 항의하는 어른들이 있어요.
네. 뭐라고요?
왜 우리는 받으면 안 되는 거야? 뭐 이러면서. 성인은 꼭 주기만 해야 돼요? 하기만 해야 돼요? 받고 싶은데.
그럼 반발심이 들어요, 지금.
<laughs>
<laughs> 내 사랑 어디 갔니?
<laughs> 받지 말고 자꾸 주라고만 하셔가지고 받고도 싶은데.
근데 이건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하면 사랑을 받고 싶은 마음이 왜 아무도 없겠습니까?
어딘 그대로라기보다는
그것도 비정상이죠. 근데 핵심은 이거예요. 어릴 때는 기본이라는 게 있어요. 사랑의 기본은 받기예요. 아이들은 주는 게 기본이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 일단 제가 책에서도 썼지만.
네.
그래서 아이가 만약에 받지 않고 자꾸 주려고만 한다.
이상하네요.
이상한 거예요.
<laughs> 이상하네요.
그거. 걔는 뭔가 문제가 있어요.
막 잘 챙겨주고, 막 엄마한테 막,
엄마 다 저 맨날 안마해주고, 그죠?
애어른이라고 저희가 막 그러죠.
부모처럼 구는 아이들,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부모화라고도 하면서 심리학에서도 아주 안 좋게
애어른.
이상하네요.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문제가 있죠. 어렸을 때는 받기가 기본이에요. 받으려고 하는 게 맞아요. 사랑받으면 좋아하고. 그럼 뒤집어서 얘기하면 성인에서의 사랑의 기본은 뭐냐? 하기 주기라는 겁니다. 받기가 아니라. 그래서 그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주가 아니다는 거예요.
그치. 다 받기만 하려고 하면 어떡해.
기본.
누가 줘.
그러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그러네. 누가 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구나.
자, 그래서 에릭 프롬이 한 말이 정확한데요. 어린애의 사랑은 나는 사랑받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원칙에 따르고요. 그러니까 받기 때문에 남을 사랑하는 거예요. 얘는. 먼저 사랑하는 게 아니고. 따르고, 성숙한 사람, 어른이죠. 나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받는다는 원칙에 따르고 있다. 아주 명언인데요. 그러니까 성인에게 있어서 기본은 뭐냐 하면 사랑하는 거예요.
네.
받는 거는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그렇게 해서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왜? 사랑하기 자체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아이들은 하기를 능동적으로 하기는 힘들어요. 받기 위해서 사랑하는 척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근데 성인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사랑을 함으로써 받게 되는 거고, 또 못 받아도 불만이 없는 것이죠.
네.
어떻게 보면 성인이 돼서 사랑을 이렇게 잘 줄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어렸을 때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는 내가 이 사랑을 준다는 거에 대한 불편감이 사실은 없을 것 같아요.
그게 돼야죠.
그러니까는 왜?
욕망 충족이 돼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받기에 대한.
그냥 좋을 것 같거든요. 주는 게 좋아지고. 그리고 막 이렇게 행복 연구 같은 거 보면은 되게 다양한 변인들이 나오는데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남을 돕거나 남을 사랑하는 일이 공통적으로 나와요.
네.
그러니까는 이걸 하면은 진짜로 본인이 행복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사랑은 그게 이렇게 마음의 총량 같은 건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주다 보면 좀 지칠 때가 있을 수 있잖아.
어.
아, 나도 좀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일부러 제대로 주고 싶어 주는 게 아닌 거예요.
아, <laughs> 나를 돌아봐.
지치는 거는. 자, 보세요. 이제 <clears throat> 에릭 프롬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laughs>
건강한 사람은 생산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사랑을 주는 게 뭐냐면 내 잠재적 능력의 최고 표현이라 그랬습니다.
음.
인간이 가진 많은 능력이 있잖아요. 인간, 사회적 존재로서의 인간의 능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능력이 자연과의 관계에서 표출되는 게 노동 능력이죠. 노동이죠, 노동. 일을 하는. 인간관계에서 표출되는 게 사랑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잠재적 능력의 최고 표현이라는 거예요. 사회적 능력이 우수하면 우수할수록 사랑을 잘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준다고 하는 행위 자체에서 에릭 프롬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나의 힘, 나의 부, 나의 능력을 경험한다. 즐거운 자로서 경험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그 자체가 너무 즐겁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그 노동과 똑같은 건데 정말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 즐거워서 하거든요.
네.
말려도 해요.
네.
밥도 굶어가면서 해요. 너무 재밌거든, 그게 즐겁고. 똑같은 거예요. 사랑도 정말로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그 행위 자체가 즐겁고 행복해요.
네.
그러니까 대가 뭐 이런 거 상관없어요.
음.
그래서 주체에게 달린 문제라는 거고 사랑을 하는 게. 에릭 프롬은 성인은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어렸을 때 사랑을 충분히 받았고 거기서 졸업을 했고 더 이상 크게 연연해 하지 않고 사랑을 하는 쪽에 집중하는 사람이 바로 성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니,
아, 사랑을 주는 거를 제가 거래 관계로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만큼 주면은 이만큼은 어디서 가져와서 채워놔야 되는데 아까 없어질 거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없어질 거라고. 그러니까 마르지 않는 샘 같은 사랑인 것
예.
그러니까 사랑을 주는 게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그냥 사랑이 계속 차오르는 거네요.
같아요. 어.
그러니까 내 능력을 쓰는 거예요. 인간관계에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야, 이거 갈고 닦는 그 비법이 너무 궁금하실 것 같네요.
아, 근데 너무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게 이게 사랑을 이렇게 많이 주면 막 사랑을 받겠다고 갈구하진 않아도 지나가 있는 사랑을 좀 주워도 되잖아.
저도 궁금하고.
그리고 내가 바구니 이렇게 있는데 더 두 개 받을
아,
아니, 그리고 사랑을 하는 거라고 준다기보다 주고받는 건
수는 있잖아.
아, 한다, 한다.
이제 거래관계인데 하는 거거든요.
그치? 주면 누군가 받을 텐데.
음,
사랑을 하면 그 과정에서 자기가 성장해요.
그러니까.
음,
정신적으로 더 건강해지고 성숙해지고 충만해져요.
네.
그 자체로 채워져요. 점점 더 자기가 하는 행위로. 그러니까 사랑을 많이 해서 예수가 뭐 사랑을 너무 많이 줘서 죽었을 것 같아요?
<laughs> 인류를 사랑했어.
뭐 빼싹 말른 게 그것 때문에 그랬겠냐고요.
<laughs> 진이 빠져서.
다 탈진 뺏겨서 이제 줄 게 없어가지고.
아,
어,
아니라는 거죠. 사랑을 하면 할수록
아, 음,
줄수록 커진다.
성장해요. 충만해지고.
음,
그래서 이거는 사랑하기를 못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오해지
음.
음,
진짜 사랑하기가 가능한 사람들에게서는 하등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음,
예를 들어 정말 헌신적이고 건강한 사랑을 하는 부모를 생각해 보세요.
음,
자식한테 있는 대로 다 해주는데 탈진됩니까 그러면?
음,
그러지 않아요. 그러고도 더 줄 게 없나 생각해요.
음.
아쉬워서.
그쵸.
그리고 원한도 없어요.
걱정도 하고.
뺏겼다고 생각 안 합니다. 절대.
음,
근데 우리는 자꾸 계산적인 사랑을 하니까 제가 책에도 썼지만 안 돌아오면 화가 나는 거예요. 사랑받기가 목적이기 때문에 이 사랑받기에서 졸업을 못한 어른들은 사랑할 때 목적은 분명하거든요. 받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안 돌아오면 돌아요. 화가 납니다. 이게 비슷한 거죠. 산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산에 가면 자발적으로 휴지를 줍죠. 산을 깨끗하게 하려고. 그리고 어떤 기대도 없어요. 근데 사랑을 받기 위해서 사랑을 하는 사람은 산에 가서 휴지를 줍고 산신령을 기다리죠. 산신령이 나와서 금도끼냐 은도끼냐.
금도끼를 주기를.
그래서 금도끼 은도끼 중에 하나 고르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와 산신령이. 그럼 산에 불 지르고 막 그런단 말이야. <laughs> 이런 사랑을 젊은 사람들이 꽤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사랑을 줬는데 왜 안 돌아와?
아, 휴지를 주스려고 휴지를 뿌리고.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예, 그런 짓까지.
네, 아우, 이게 병적인 현상들로 많이 늘어나네요. 아우, 저는 오늘 그게 인상적이에요. 사랑을 준다라고 자꾸 표현하니까 지금 주는 것 같은데 사랑하기다.
예.
사랑하는 거랑 사랑을 받는 거 이렇게 인식하면 좋겠네요.
예.
자, 그리고 다음 질문은 자존감이 낮을수록, 이거 다 이해하실 것 같은데 자존감이 낮을수록 사랑에 왜 매달리게 되냐, 그리고 자존감이란 무엇이냐 궁금합니다.
이건 가짜 자존감 권한 사회를 읽어보시면 되는데.
아, 그 책을 안 했네요, 저희가.
<laughs>
예.
자기 가치에 대한 평가에 기초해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자존감인데, 자존감이 낮다는 것은 쉽게 하면 자기가 가치가 없다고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통속적으로 표현하면 나 되게 형편없는 인간이야. 나는 별 볼 일 없는 인간이야. 못난 인간이야. 이렇게 믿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기에 대해서 자존감이 낮다는 것은.
네.
그럼 이런 인간일수록 사랑에 더 집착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인간이 아주 멋있는 이성을 하나 구했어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자기의 자존감을 보상해 줄 수 있는, 방어해 줄 수 있는 엄청나게 중요한 인간 장식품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꾸미는 것만이 아니고 이성을 통해서도 자기를 꾸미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명품 막 이런 것만 집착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거 보면 이제 김건희는 잘못 골랐죠. 명품은 괜찮은데 이 윤석열을 고른 거는, 하지만 윤석열은 대통령이 될 권력을 쥐고 있으니까 그걸 이용 가치가 있어서 그런 건데, 자, 이렇게 된 사람들은요, 자기를 감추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 오늘날에는 사랑을 받지 못한다, 사랑을 하지 못하고 있다, 자기가 뭐 쉽게 하면 애인이 없다, 연애를 못했다 이러면 아유 얼마나 네가 찌질하면 그러겠냐, 뭐 너 같은 애는 그래도 싸, 이런 얘기 듣기 딱 십상이란 말이에요.
네.
쉽게 하면 열등감, 좌절감, 뭐 낙오된 느낌 이런 걸 준단 말이죠. 따라서 자존감 낮은 사람에게 가치 높은 상태는 자기 자존감을 방어하는 주요 처방전입니다. 아주 좋은 약이에요.
그래서 머리에 든 거 없고 내적인 게 없는 부자들이 예쁜 여자 꼭 고르는 거예요. 나 봐라. 이런 여자를 거느릴 정도로 나는 이렇게 잘났어. 실제로 잘난 놈이 아닌 거죠. 그런 거. 자존감 낮은 사람에게 사랑은 생명의 동아줄일 수도 있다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자존감이 낮으니까 아무도 자기를 거들떠보지 않을 거란 두려움이 있을 텐데 누군가가 자기를 사랑해 준다? 이 사람들은 사랑을 못하는 사람이니까 사랑해 준다? 그럼 그 자체가 생명줄이에요. 뭐 엄청 매달리죠.
그게 매달리는 게 어떤 현상으로 드러나요? 그러니까 진짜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현상도 있을 거고.
뭐
자기 굶어도 막 다 퍼주고 이러는 거 있잖아요.
아, 다 퍼주는 현상도 있고.
그런 방식도 있고 뭐 오히려 거꾸로 지배 통제하는 방식도 있고 뭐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지만 어쨌든 사활적이죠.
그럴 수 있겠네. 예.
이 사람한테 그걸 잃는 건 견딜 수 없는 일이 되는 거죠. 자존감이 추락되니까.
주변에 이런 사람들 있거든요. 아, 난 자존감이 높아서 너가 뭐라고 하는 거 나 별로 신경 안 써. 이런 사람들 자존감 높은 건가요?
안 높은 거예요.
<laughs>
자존감이 <laughs> 진짜 높으면 뭐라고 하는 거 신경 써야죠. 뭐라고 얘기해주면 가까운 사람이 그런 얘기 하면은 잘 들어야 돼요.
아, 자존감이 높아서 이렇게 상처를 잘 안 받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것도 이제 거짓말이고요.
<laughs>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요, 그 얘기를 안 해요. 자존감이 높단 말을.
<laughs> 우선 그렇죠.
아예 안 하는구나.
네.
근데 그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기가 자존감이 높다는 걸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니, 그 표현을 왜 안 하는 거예요?
아니, 그걸 표현할 필요가 없으니까.
굳이 말할 필요가 없으니까 설명할 필요가.
아, 말할 필요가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백설공주도 보세요.
네.
백설공주 이쁘잖아요.
네.
이쁘다는 얘기를 안 해요. 이미 알고 있거든. 자기가 인지가 되고 있으니까.
아, 인지가 되고 있는데 말할 필요가 없다.
말할 필요가 없죠. 자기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왕자님 저 이뻐요. 뭐 이런다든가. 난장이들한테 나 이쁘냐? 이거 안 물어보잖아요.
마녀는 그렇죠.
왕비는 맨날 물어봐 거울한테.
아, 왕비가 그렇지.
왜? 자기가 이쁘다는 인지가 안 되거든. 아무리 사람들이 이쁘다 그래도.
네.
실제로 왕비가 더 이뻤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백설공주보다.
그렇지만 자존감이 낮았더니
자존감이 낮으니까 인지가 안 돼.
오, 네.
자기 이쁘다는 게. 그러니까 계속 물어봐요. 확인하려고.
맞아요. 자존감은 그러니까 실제의 어떤 객관적 기준하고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가 난 상처 안 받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자존감은 상처를 안 받는 게 자존감이 높은 게 아니고 상처를 수용하고 거기서 다시 올라오는 힘이 사실은 자존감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그 부분 잘못했지, 그 부분 내가 좀 뭐 해야 돼 이렇게 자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거, 이게 진짜 자존감이 센 애들이죠.
그렇죠.
그러면 그 어떤 거랑 헷갈리는 거죠? 그럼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자존감이라고 표현하는 그분들이 생각하는 자존감 뭐죠?
자존감이 세다 이런 세다에 막 연관되는 거 아니에요?
가짜 자존감이에요. 가짜 자존감.
가짜 자존감. 자존감이라고 인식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 하고 있지만 그건 가짜예요. 그래서 매우 허약하기 그지없는.
그죠. 갈대처럼 잘 이렇게 자기가 유연해야 돼요. 자존감은.
그 주변에 최근 한 1, 2년 사이에 자존감이 나는 괜찮은 편이야, 뭐 높아 이런 표현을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왜 저런 얘기를 하지라고 <laughs> 생각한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근데 이제 보면은 진짜 건강해 보이는 애들도 있어요.
음.
그렇게 말은 그렇게 하는데 좋은 의미로 자존감을 이해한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은. 근데 대다수는 안 좋아 보이는 거죠. 그런 표현들을 하는 친구들이.
좀 더 개인주의적이고 자기주장력이 높은 거를 자존감하고 좀 헷갈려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혹시 난 굉장히 자존감 높은 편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건 상관없다는 거잖아요.
음.
생각하는 것도 이상한 건가요? 그러니까 내가 자존감이 높은 것 같아.
아, 생각해도 되죠. 네.
그런 생각 잘 안 해요.
안 하긴 하는데, 근데
아, 잘 안 해. 그러니까 이거
높은 사람은
한다고
아예 이게 없구나.
<laughs> 높은 사람은
그 생각을 하면 자존감이 낮다 이건 아닌데, 굳이,
아, 그러니까 높은 사람한테는 자존감이라는 개념이 그렇게 의식화돼 있지
신경이 잘 안 쓰여요.
어.
않군요.
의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그냥 스며들어 있기 때문에.
스며들어 있죠. 예.
아, 알겠습니다.
많이들 좀 헷갈려하는 게 약간 자신감하고 자존감.
<laughs>
자신감은 뭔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라고 한다면 저는 자존감이 강한 친구들은 아까 말했듯이 뭔가 뒤로 떨어졌을 때, 뭔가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힘이 강한 거?
아.
이렇게 좀 구분하거든요. 그래서
자존감은 가치 평가와 관련이 있는 심리고 자신감은 능력의 평가와 관련이 있는 심리예요.
네. 능력과 같이.
예, 그래서 가치와 능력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는 비례관계 있죠. 근데 주로 이제 자신감이 넘친다 그러면 자기 능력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뜻이죠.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지금 평상시에 자존감이라는 단어가 떠올리신 분들은 이렇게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질문.
네.